찍었어.
결혼하셨어요? 예, 그러면 김기영 씨 나왔어요. 문화센터?
네네.
문화센터? 예, 그렇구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또, 베트남에 우리 한국분하고 결혼하신 그 베트남 신부분하고 제가 이렇게 오늘 또 자원봉사 오셨네요.
네.
여러분 인사 한번 하십시오. 예, 이름이
안녕하세요. 네, 저희 이름은 하정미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하정미 씨.
네.
베트남, 던지,
아, 네.
베트남 이름.
저 베트남 이름은 하티서우입니다. 티서우.
하히사오.
네네.
아, bao nhiêu tuổi?
네. <laughs> 네네네, 맞아요.
Không sao. 예, 몇 살이에요, 몇 살?
저요, 저 21살이요. 아, 31살이요.
아, 31 tuổi.
네, 31 tuổi.
31 tuổi.
네네.
아, quê ở đâu?
아, quê tôi ở Quảng Ninh ạ.
Quảng Ninh?
네, Quảng Ninh, 하노이요.
아, 하노이 북쪽에.
네네.
아, 북쪽 분이.
네.
근데 어떻게 여기서 지금 얼마 전에 언제 결혼하셨어요?
저 아래 들어왔어요.
예?
네, 아래 들어왔어요.
아래?
네네.
경상도구나, 신랑이.
네.
그죠?
<laughs> 저요, 저 경상북도에서 살아요.
어디예요? 아, 경상북도 사시는구나. 그러니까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언제 들어오셨냐고 하니까 그저께 들어와야 됐다고 해야 되는데 경상도 말로 아래 들어왔다고 그래.
네네.
<laughs> 그 경상도 말이에요.
죄송합니다. 네네.
아니, 상관없어요.
네.
아, 오랜만에 이렇게 베트남 보니까 어때요?
네, 제가 오랜만에 왔으니까 기분이 너무 좋고, 예.
예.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와 있으니까 너무 좋아요.
네네. 아, 한국말 잘하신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한국 얼마나 사셨어요?
저요, 8년 6개월 정도 네, 살았습니다.
8년 6개월. 아, 예. 그럼 지금 이번에 같이 이렇게 자원봉사로 아니면,
네, 자원봉사로 왔습니다.
자원봉사로 오셨죠?
네네.
몇 분이나 오셨어요?
저희 모두에서 42명이 왔어요.
아, 42명. 예.
42명은 두 번째, 제가 첫 번째 왔는 거는 23명, 4명이나 왔어요.
네네. 24명 먼저, 1차로 24명 왔고,
네네. 네, 그 다음에는 17명이 또, 아니, 뒤에도 와요.
17명 왔고, 예. 앞으로 온다.
네네.
지금은 24명이 와 있다.
네네네.
예, 그러니까 지금 와가지고 오늘 개막식 했는데,
네네.
오늘 반응이 어때요?
밤에가, 다니는 사람이, 네.
반응. 사람들, 우리, 베트남 사람들이 이런 어떤 부분에 관심을 갖고 있나요?
아, 네. 많이 관심 있습니다.
관심 있어요?
네네.
아, 그리고 오늘 요런 복장으로 같이 이렇게 24명이서 이제 자원봉사 하신다.
네네.
한국말도 좀 하십니까? 다?
네, 다 알고 네네.
왔다 갔다 하지 마. 일단, 다 한국말 잘하고.
아, 네, 다 잘해요.
예, 주로 이제 다 경북분.
아, 경북도 있고요.
예.
아, 모두의 저 경상북도에서 다 네네, 다.
아, 그러니까 경상북도 사람들이 42명이 뽑혔고, 그 중에서 24명이 먼저 왔다.
네네. 네네네.
그죠?
네네.
예, 그러니까, 근데 원래 이제 고향은 북쪽인데, 호치민 예전에 와봤어요.
네, 저 하나 쪽. 아니요, 처음이에요.
처음이에요.
네.
아, 그래요?
<laughs> 네, 너무 처음이에요.
아, 북쪽 분인데, 호치민은 처음 왔다.
네네. 네.
또 좋은 구경 하시네.
네. <laughs> 여기도 또 베트남도 와서 또 경험도 또 처음에는 제가 이렇게 큰 행사에서 통역도 하고 그다음에 사람이 또 만나고 그다음 고향에도 왔으니까 너무 좋아요.
네네네. 네네. 예, 예. 예, 예.
네.
오신 지 얼마나 됐어요?
저요? 베트남이요?
네네.
저 옷은 네, 그저께예요.
그저께, 아래 말고. <laughs> 아래 말고 그저께.
<laughs> 아니, 9일날 왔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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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왔고, 그러면 지금, 뭐 아직은 애기는?
네. 애기 한 명 있습니다.
네.
여자예요. 지금 초등학교 들어갑니다.
초등학교, 예, 예. 그러면 지금 신랑분은 같이 안 왔죠?
아, 아니요. 저 혼자예요.
혼자 왔어요?
네.
예.
<laughs>
저, 애기랑, 저, 신랑분이랑 보고 싶어요?
아, 네. 보고 싶죠.
벌써 그러면 어떡해. 안 되지.
<laughs> 그래도 마음이 보고 싶지만 여기 이 행사의 끝까지 때문에 제가 열심히 해서 활동도 하고 여러분의 그 도와주는 거 마음이 네, 그렇게 다 할 수.
자, 그럼, 예. 예. 네네. 네네. 아, 좋죠. 예, 예. 그리고 특히나 모국이잖아요. 그죠? 원래 우리 저, 미세스 하, 이제 마담의 어떤 그
네네. 네네.
조국에 와서 한국에 지금 살고 있는 한국 남자랑 결혼해서 살고 있는데, 그분 어떤 이 조국에 와서 조국에 계신 같은 피플, 같은 이렇게 얘기를 해보니까 기분은 참 뿌듯하고 뭔가 이 좀 의욕도 나고, 그죠?
네. 네. 네네. 네네.
예.
<laughs> 네.
재밌게 일단 보내시고, 얼마나 계시죠?
저요, 저는 여기는 2주 정도 계셔요.
2주. 아, 꽤 있네요.
네.
꽤 계시네.
네.
고향은 안 가십니까?
저 안에 저 고향이 일주일도 가요.
아, 좀 이따, 요거 끝나면 고향에 가서 또 부모님 뵙고, 예.
이거 다 끝나난 다음에, 네. 네. 또 비행기 타야 돼요.
또 비행기 타고, 하노이에서 그럼, 어디로 갔어요?
<laughs> 네. 저는 하롱베이 쪽에 가야 돼요.
아, 하롱베이. 아, 하롱베이.
네, 저 고향이 하롱베이 쪽.
하롱베이. 아, 나 어디라고.
네네네.
하이퐁,
네, 하이퐁 옆에는 꽝닝이에요. 꽝닝. 네네.
하이퐁 옆에 꽝닌.
네네.
그래서 하롱베이 근처에 그 집이 있고.
네네네.
네, 아, 그렇구나. 어쨌든 감사하고요. 여기 좀, 저도 이제 한국 사람이니까, 저는 한국 배우입니다.
네. 아, 아, 진짜요?
탤런트예요. 예, 예, 예.
안 보입니다.
아, 그러니까, 예, 예.
<laughs> 네.
이제 오래됐어.
아, 진짜요?
학업을 많이 해가지고, 예, 예.
아,
어쨌든 이게 우리 동영상이 인기가 좋아요.
네.
인기가 좋은데, 한번 우리 저 신랑하고 애기 이름 한번 부르고 얘기 한번 하시죠.
아, 유진아, 엄마가 네, 유진아 잘 지내서 엄마가 빨리 이거 다 끝나면 주진이 보러 갈게요.
유진이. 예.
주진이 사랑해.
사랑해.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잠시만 일시정지. 예. 자, 또 다른 분 한 분 모셨습니다. 자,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네, 저는 윤희입니다.
성함. 윙테임. 예, 윙테임 씨가 또 경북에서 24분 오신 분 중에 한 분.
네, 경북에.
그죠?
네.
예, 그러시고, 고향 어디십니까?
고향에,
외어도.
아니, 한국에서 아니, 베트남에서요?
아니, 한국 말고 일단 베트남.
아, 베트남에서 동탑시입니다.
동탑. 예, 민타이.
네네. 민다이, 아니?
동탑 민타이 아니?
아니요, 동탑에서 까오란?
아, 까올란, 아, 까올란이시구나.
네네, 까올란.
그러면, 한국에 결혼해서 지금 한국에 어디에 사십니까?
한국에서 구미시에 살았어요.
구미, 아, 구미 사시는 우리 또, 미세스 윙, 그죠?
네.
베트남은 윙 씨가 많아요. 여러분 아시죠? 다 아실 거예요. 그리고, 올해, 어떻게, 나이가 어떻게 됐어요?
저는 36살입니다.
아, 그러면 한국에 사신 지 얼마나 됐어요?
한국에서는 아마 14년 되었습니다.
14년.
네.
공부 좀 더 해요. 왜 한국말 이렇게 못해? 어떻게 된 거야?
<laughs> 네. 좀, 한국에서, 학교에서 안녕했지만, 이게, 제가 한국어 너무 어려우니까 좀 공부하고 있습니다.
예, 예. 네네. 네. 아, 예, 예, 예. 아, 그러시구나. 네네. 아니, 뭐 제가 농담한 거고요.
네.
오랜만에 이게, 어떻게, 베트남에 몇 년 만에 오셨어요?
베트남에 저는
몇 년? 왔다 간 지.
갔다 왔다?
그러니까 베트남에 언제 왔다가 다시 왔어요?
그냥 매년은, 네, 매년은, 아니요, 제가 개인적으로 사업 때문에, 네네, 네.
매년 왔어요? 아, 신랑이 잘해주는구만, 그러면. 아, 사업 때문에 사업하시는구나. 예. 애기는 몇 살이에요?
애는 14살입니다.
14살. 예, 그럼 중학교 다니네.
네, 중1학년입니다.
아, 중학교 1학년, 구미에서. 예, 예. 아무튼 반갑고요.
네,
오랜만에 또, 어쨌든, 베트남 조국에 왔는데, 또 우리 대한민국하고, 이쪽 베트남하고, 정말 사이가 좋아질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십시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일시정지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다시 또 우리 또 이 자원봉사 경북에서 온 우리 씩씩한 베트남 아줌마들 또 이렇게 또 같이 이렇게 내가 요 안에 들어와서 여기가 이 홍보도 하고 베트남 사람들이 물어보면 대답도 해주는 그런 데죠.
네, 네.
그렇죠? 예, 고향이 어디십니까?
중국적으로 야장인데요.
야짱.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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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민중.
민주, 맞습니다.
민중, 예, 예, 민중, 예, 예.
네.
아, 지금 한국에서는?
한국도 경주.
경주, 아, 경주, 아, 오리지널 경주.
네.
그럼 경주 엑스포하고 딱 진짜 밀접한 어떤 부분이 있네요.
네네.
예. 한국 결혼하신 지는 얼마 되셨어요?
거의 10년 넘었어요.
10년. 한국말 진짜 잘하신다, 그래도.
아, 그러세요.
예.
고맙습니다.
애기는?
아, 이게 2명인데요.
2명, 예.
네, 4학년, 4학년, 2학년.
이쪽 보시고, 이쪽 보시고. 예. 4학년, 2학년. 엄마 여기 있다.
네.
<laughs> 예, 아니요, 아니, 신랑 없이 왔어.
안녕, 아들.
고향에. 신랑 같이 왔어요?
아니요, 저 혼자.
아, 그 혼자 오셨어요? 예, 예. 그럼, 야짱이면 민중인데, 중부지방.
네.
이제 이거 끝나고 나면 고향도 한번 가시겠네?
아니요, 제가 <laughs> 그냥 바로 다시
예. 아, 바로 나가요? 고향에서 뭐 버림받았어? 왜 안 가?
아, 저번에 3월 달에 한번 갔다 왔어요.
아, 왔다 갔어요, 이미? 아, 그랬구나.
네.
아, 그러시구나.
네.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저는요, 김경이라고 합니다.
예.
영, 네.
김경민 씨네.
네.
베트남 이름 떤지?
아, 좀 길었는데 괜찮습니까?
아, 그냥 상관없어요. 예, 예.
네. Nguyễn Trần Liễu Hạnh.
여긴 다 윙씨야. 윙.
네.
예, 윙씨가 너무 많아. 한국의 김씨랑 윙씨랑 진짜 똑같은 것 같아. 너무 많은 것 같아. 그죠?
네.
예. 일단, 우리 또 경주 우리 김경민 씨 인사 한번 했고요. 자, 다시 이분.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여기 보시고.
네, 저는 노래피들입니다.
예? 누구 NT2M. 이름 어렵다. 이름 무지하게 어렵네. 어쨌든, 고향이 어디십니까?
저기 하노이.
하노이. 예, 민박. 그죠? 민박. 예, 예, 예. 우리나라 민박이 아니고, 여기서는 민박, 민중, 민따이, 뭐 이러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지금, 그러면 경북에 사시는 곳은? 구미, 아, 구미 분들 꽤 오셨네. 많이 오셨네. 올해 어떻게 됐어요? 결혼하신 지?
네.
몇 년 됐어요?
3년 3년
예? 아, 얼마 안 됐네. 신혼이네. Bao nhiêu tuổi? Không sao. 예? 몇 살이세요? 31. 그렇구나. 신랑이랑 3년 만에 헤어졌나, 그럼? 그건 아니고? 예. 아무튼 여기 또, 예, 한 분, 또 하시는 분 이렇게 모시고 제가 또 인터뷰 한번 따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항상 그렇습니다. 사실 우리 그 지금 동영상 찍고 있는 게 김대현 씨인데, 내가 항상 얘기했듯이 일단 들이대, 그리고 좋은 어떤 뜻으로 이런 어떤 경주 엑스포를 돕기 위해서 오신 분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우리 팬 여러분 또 인사 한번 하시죠. 예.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일시정지.
자, 여러분 또 우리 이제 자원봉사분들하고 찍었고, 우리 또 베트남의 아름다운 꽁까이들 아가씨들하고 또 얘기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Em tên gì?
À, em tên Nhi.
Nhi, 네, bao nhiêu tuổi?
Dạ. 25 tuổi.
25 tuổi. 아, 25살이라고 합니다. 예, Nhi, where 호치민?
Dạ, ở Hồ Chí Minh.
호치민 City, thành phố 호치민. 예, 호치민 분이고, 지금 자원봉사 오셨습니까? 한국말 못하죠? Không nói 한국? Nói, không 한국?
À,
Nói không được.
cũng
좀, 조금, 조금, 조금. 예, 예, 알았습니다. 예. 그리고 또 여기 또, 아, 이분은 거의 한국분 같이 생겼어. Em 한국, 베트남, 짝짱, là, phải là ông Hàn Quốc, không, tất cả 베트남. 오케이, 오케이. Là, tên gì?
Em cũng tên Nhi.
니?
Em cũng tên Nhi giống chị này.
Đi luôn, đi, ni, ni, à, xin lỗi.
Nhi. Nhi. Nhi.
Là 베트남, 아우, 짝짱 어려워.
아, 예.
어? 예, bao nhiêu tuổi?
À, em 21.
21 tuổi, 21살이라고 합니다. 예, 우리 경주 엑스포를 또 이렇게 같이 돕기 위해서 오신 분들인데. 자, 인사 한번 하세요. 예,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예, 감사합니다. 자, 여기.
찍을게요.
여기 사진 찍을까? 잠시만. 야, Korean 유튜브. Korean 유튜브. 유튜브. I'm the actor. Actor, Korean actor. Okay, actor. Okay. Question. 베트남. 베트남. 아, 베트남. 아, 베트남이? 아, 오케이. It's 베트남 không sao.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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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화면 나오냐?
예.
아, 오케이, picture, 오케이. 예, 여러분, 이제 제가 어쨌든 경주 엑스포에 와서 이제 이 자원봉사분들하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게 우리 또 베트남의 아름다운 아가씨들. Em, hello, say hello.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국. 안녕하세요. 예, 한국. 예, 한국. 예, em tên gì?
À, yeah.
Giang. 예, bao nhiêu tuổi? 23 tuổi, 23살이라고 합니다. 23살. 상당히 아름다우신데, where 도 캄포 호치민? 왜요? 호치민 City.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상당히 đẹp. Đẹp quá.
Đẹp.
Dễ thương.
Hồ Chí Minh dễ thương.
아니. You dễ thương. Em tên gì?
Tên là
미. 아, 여기서 여러분, 베트남에도 미라는 이름이 있는데, 아름다울 미 똑같아요. 똑같은 건데, 미라는 이름이 꽤 있습니다. 반대 염려, 방, 아, 캄포 호치민, 호치민 City, where do?
Yeah. We live here.
야, living here. 아, 호치민 City. 언냐도, 언냐, 언냐.
Ở nhà. Dạ, nhà ở đây.
ở đây, 오케이. Quận nhất.
Ở chỗ khác.
아, 오케이, 오케이. 몰라, 몰라, 몰라. 어떻게 되겠지, 뭐. 자, 오케이.
You want to try?
가면, 여러분, 일단 중원 먹어야 돼. 알지? 중원 먹어야 되는 거야. 맛이 이상하다, 그래, 지금. 자, 여러분, 인사 한번 하시고. 자, 우리 베트남 사람, 우리 한국 유튜브. 한국 사랑해요. 한국 사랑해요.
알았어요.
한국 사랑해요. 감사해요. 오케이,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기까지.